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생각과 이성과 판단과 감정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죄로 물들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완전하죠. 완벽합니다. 그리고 온전합니다. 그래서 어제 굿모닝 뉴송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할 때, 그 지혜를 붙들 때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고 지혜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지혜의 유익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묵상하면서 저는 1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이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계속 기억해라 라고 하면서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켜라 라고 말합니다. 자, 한글로 보면 지키라. 그러면 명령을 잘 따라라, 법을 지켜라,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법을 지키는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면은요, 우리 keep my commandments라고 말합니다. 이 원어로 살펴보면 여기서 말하는 지켜라 라는 것은 뭐 교통법규를 지켜라, 법을 지켜라 라는 의미도 있지만 특별히 이 지켜내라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호하라 라는 뜻이 있고 방어하라 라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라를 지킨다라고 할 때 그 지킨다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보호해라, 하나님의 명령을 방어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명령이 들어오잖아요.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마음속에 새기잖아요. 또 마음속에 품잖아요. 그것이 흘러가지 않도록 보호하고 방어하고 지켜야 된다라고 우리 가운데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유익을 누립니다. 하지만 그것은요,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머무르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의 유혹이 계속 우리에게 찾아오고요. 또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놓쳐버리는 경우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속에 들어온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를 여러분들 스스로가 보호하고 방어할 수 있어야 됩니다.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마음판에 새겨라 라고 말합니다.
판이라고 하는 그 어떤 판 위에 engrave 하면은 절대 그게 사라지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음이라고 하는 이 판 위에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과 또 지혜가 사라지지 않도록 완전히 새겨버려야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에 들어온 하나님의 귀한 지혜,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보호하시고 방어하는 데 힘을 쓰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영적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그 말씀을 보호하는 것은요, 결국 이 영적인 전쟁이다라는 거예요. 미혹이 계속 우리 가운데 찾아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끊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서 사단의 공격이 우리를 침범하지 않도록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자 하는 그 미혹과 유혹을 우리가 끊어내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말씀과 지혜를 마음판에 새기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 말씀, 지혜, 이것을 마음판에 새기는 심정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깊이 붙드시고 또 이것을 보호하고 방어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이 마음판에 우리의 하나님 주신 말씀을 새겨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이네요. 오늘 수요일을 보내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시고 또 이 말씀을 계속해서 보호하고 방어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큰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수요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우리 마음판에 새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약속, 언약, 또 하나님의 지혜 붙들고 살아가도록 오늘의 하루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